안녕하세요. 타로진입니다. 오늘은 하반기 취업운과 이직운에 대해서 타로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너럴 리딩인 만큼 해당 타로는 재미로만 봐주시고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카드 셔플 시작하겠습니다. 마음에 드는 카드 또는 숫자를 한 장만 골라주세요. 5초 드리겠습니다. 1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의 하반기 취업운과 이직운은 대기업 또는 공공기관, 이렇게 시스템이 잘 갖춰진 곳에서 취업과 이직운이 보입니다. 이 뜻은 기반이 탄탄하고 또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직장을 얻게 된다 라고 보이는데요. 다만 현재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보면은 1번 분들의 머릿속에는 걱정과 불안, 두려움이 굉장히 많은 상태예요. 혹시 내가 계속 떨어지면 어떡하지? 취업이 안 되면 어떡하지? 이직이 안 되면 어떡하지? 어떠한 회사도 날 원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느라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비록 현재는 일이 잘 안 풀리고 내가 계속 원하는 회사에 떨어지는 상황이지만 앞으로 하반기에는 천천히 천천히 그 과정을 밟고 지나가다 보면은 일반 분들이 원하는 직장에 자리 잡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1번 분들이 가져야 할 현재 마인드 컨트롤은 자기 스스로를 그만 괴롭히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을 기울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취업과 이직으로 가는 과정이 좀 더디고 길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것을 곧 참다 보면은 탄탄한 직장에 들어갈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1번 분들은 남들의 평가나 외부 시선에 너무 많이 휘둘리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아까 현재 에너지와 비슷하게 이러한 것들이 1번 분들이 좋은 직장으로 이직하거나 취업하는 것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어디 들어갔다는 말을 해야 인정받겠지? 남들이 부러워하는 직장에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러한 외부 판단들에 너무 목매이다 보면은 앞으로 다가오는 하반기 이직운과 취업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내가 진짜 뭘 원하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반기 취업하게 되는 회사 안에서 1번 분들은 비정규직 느낌은 아니고 정규직이나 장기적으로 커리어를 쌓을 수 있는 좋은 자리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장기적으로 가족처럼 오래 다니는 곳 또는 내 집 마련까지 할 수 있을 정도의 자산의 안정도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 흐름을 갖고 있습니다. 결국 현재 불안은 불안일 뿐 결과는 안정으로 귀결된다는 뜻인데요. 종합하자면은 1번 분들의 하반기에 취업운과 이직운은 1번 분들이 바라는 직장이면서 안정적이고 기반이 탄탄한 직장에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 다만 비록 지금 갖고 있는 불안과 걱정은 외부 시선을 과도하게 의식해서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불안과 걱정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러한 생각들을 조금 덜어내야 향후 하반기에 좋은 직장으로 이직하고 취업할 수 있는 길이 활짝 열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카드로는 가치를 포용하라고 나오는데요. 1번 분들의 취업을 하기 위한 가치, 이직을 하기 위한 구직자의 가치는 굉장히 출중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1번 분들이 자신의 가치를 실제로 가지고 있는 것보다 더 낮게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자신을 충분히 존중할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의 흐름을 가져가는 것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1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하반기에 좋은 소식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카드를 선택해 주신 분들은 어떠한 회사에 소속되는 느낌보다는 프리랜서나 어떠한 프로젝트를 완수하기 위해서 결성되는 조직 아니면은 자영업 등 이런 곳으로 하반기에 좋은 제안이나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에이스 펜타클이란 카드는 새로운 기회 또는 내가 그동안 고생한 거를 현실적으로 보상을 받는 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2번을 선택해 주신 분들의 올해 하반기 취업운과 이직운은 새로운 취업의 제안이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나랑 같이 하자 라는 제안들이 들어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것이 마치 단순 제안으로만 끝나는 건 아니고 실질적으로 돈이 오간다거나 계약서가 오가는 제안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분명한 거는 현재 2번 분들이 누리고 있는 것보다 더 좋은 연봉, 그리고 더 나은 복지, 그리고 더 확실한 계약, 이런 것들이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에이스 펜타클은 시작 카드이기 때문에 이러한 제안을 받아놓기만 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그냥 그것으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안이 들어오면은 유유부단하게 행동하는 것보단 바로바로 움직여야 되고 또 고민한 시간을 너무 오래 끌다 보면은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현재 2번 분들은 이미 이러한 모든 것을 누릴 만한 능력은 다 갖춘 상태로 보여지거든요. 지금 2번 분들은 이미 어느 정도 커리어 경험을 쌓았거나 그리고 자신의 일을 전문성 있게 해나갈 자신감이 많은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누군가에게 기대는 것보다는 스스로 주도적으로 계획을 세우고 방향을 잡아 커리어를 만드는 분으로 보여지거든요. 다만 그렇다 보니까 자기가 세운 기준이 무조건 옳다 라고 생각해서 쉽게 자신의 생각을 바꾸려고 하지 않은 경향이 조금 보이기도 하거든요. 혹시 지금 이직이나 취업을 고민을 하면서도 이러한 조건 아니면 절대 안 돼 와 같은 고정관념 같은 게 있지는 않는지 살짝 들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2번님들의 이런 뚝심 있는 자세가 장점이기도 하지만은 새로운 기회를 날릴 수 있는 단점으로 비춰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2번님들의 장애물 카드에서도 너무 완벽하려고 한다 라는 게 좀 보여져요. 이미 2번 분들의 현재 실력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곳으로 이직이나 취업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격증 하나를 더 따야 돼, 포트폴리오를 더 기깔나게 만들어야 돼 와 같은 이러한 생각 때문에 좋은 기회를 날릴 수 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결국 2번 분들은 이러한 장애물을 잘 해결할 수만 있다면은 자기가 갖고 있는 확신은 좀 더 두드러지고 또 주변에서 인정을 받아서 더 나를 찾게 만드는 상황으로 갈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이미 여러분의 능력은 출중하신 분이라 여러 기업이나 회사에서 2번 분들과 함께 일하고 싶게 만드는 그런 아우라가 풍겨져 나옵니다. 그렇다 보니까 카드 전반적으로 내가 무언가 이끌어가는 느낌이 강해서 직장에 들어가서 일하는 회사원 느낌보다는 프리랜서나 자영업 같은 느낌이 많이 들기는 하거든요. 하지만 회사에 소속돼서 일하시는 분이라면은 자꾸 새로운 프로젝트를 얻게 되고 나만이 할 수 있는 업무가 들어오게 되고 해서 일복이 많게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라고 보여집니다. 종합하자면은 이번 분들의 하반기 취업운과 이직운 굉장히 좋거든요. 하지만 이번 분들의 너무 올곧게 세운 기준 때문에 좋은 기회를 날려버리지는 않을지 이 부분은 좀 조심을 해주시고 향후 좋은 제안을 받고 난 후에는 더 사람들이 나를 부르게 만드는 그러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2번 분들의 조언 카드로는 내면의 소리를 따르라 라고 나왔거든요. 2번 분들의 직감을 따라서 새로운 프로젝트나 제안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곳이 곧 2번 분들이 원하는 것과 귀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직 난 준비가 안 됐어. 난 더 준비해야 돼. 이거 아니면 안 돼. 이런 마음보다는 내 마음이 끌리는 대로 조금 더 행동하시면은 그것이 곧 2번 분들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이다 라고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2번 카드 리딩은 마치겠고요. 하반기에 좋은 소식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3번 카드를 고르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3번 카드를 고르신 분들의 하반기 취업운과 이직운을 보면은 하반기에 누군가의 소개나 추천으로 인해서 이직할 취업과 직장과의 연결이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예상치 못한 곳에서 취업의 기회를 얻거나 이직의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혼자 공고를 확인해서 이력서를 내는 것보다 어쩌면 하반기에 주변 지인들을 통해서 취업을 할 수 있는 기회나 이런 정보들이 더 나을 가능성이 보입니다. 그래서 하반기에는 여러 사람들을 만나고 소통하면서 현재 내가 취업을 하고 싶고 이직을 하고 싶다라는 것에 대해서 활발하게 나누시는 거를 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릴게요. 그런 과정에서 생각지 못한 제안이라던가 기회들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3번 분들은 이직이나 취업을 고민을 하면서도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이 많은 상태시거든요. 아, 괜히 갔다가 지금보다 안 좋은 곳이면 어떡해? 괜히 옮겼다가 상황이 더 안 좋아지면 어떡하지? 이러한 고민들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신 분 같아요. 그러나 하반기에 이직과 취업을 원하신다면은 현재 갖고 있는 것을 다 잃기 싫고 모든 걸 가지려고만 하면은 새로운 기회라는 게 들어올 빈틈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여유를 조금 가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3번 분들은. 이러한 흐름에서 3번 분들이 하반기에 취업과 이직을 방해하고 있는 장애물은 불확실함을 가져오는 두려움이신 것 같아요. 이직해도 별로인 것 같아. 뭐 좋은 제안이 들어와도 아유, 뭐 말만 이러지 실제로는 안 좋을 거야 와 같은 이러한 무의식 속에서 생각지 못한 좋은 제안이 들어와도 이거를 쳐낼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하반기에 좋은 흐름으로 가져가시려면은 카드에서 말하고 있는 불확실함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 덜어내시고, 사실 3번 분들이 고민하고 불안해하는 거는 대부분은 명확하지 않은 일이거든요. 스스로 부정적으로 만들어내는 그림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러한 마음을 잘 컨트롤할 줄 아셔야지 올해 하반기에 주변 사람들이나 가까운 지인들이 좋은 제안이나 기회를 주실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번 분들은 이러한 두려움이나 또 현재의 것을 모두 잃지 않으려고 하는 욕심만 살짝 조금 버려주신다면은 하반기에 새로운 제안으로 지금까지 안 해본 신선한 업무를 맡게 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타로카드가 3번 분들에게 주는 조언은요. 이런 생각의 밸런스를 맞추라는 건데요. 불확실함에서 느낄 수 있는 두려움은 떨쳐내고 나의 스스로의 마음챙김, 그리고 내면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도록 생각의 균형을 맞추시는 것이 중요하다 라고 타로카드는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3번 분들은 욕심도 많고 불확실함에 대해 두려움도 많은 분들이라 이러한 감정이 잘 정리가 되지 않고 평온함을 찾지 않는다면은 하반기에 취업이나 이직 관련해서 좋은 제안이 들어와도 이거를 잘 캐치를 못하고 지나갈 가능성이 있으세요. 그래서 타로카드가 말해주는 조언을 마음 깊이 새겨 들으시고 하반기에는 원하시는 곳에 이직하고 취업할 수 있는 운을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3번 카드 리딩 마치겠고요. 좋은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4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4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의 하반기 취업운이나 이직운은 현재는 다소 생각할 수 없는 급작스럽고 충격적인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다시 말하자면은 이직을 꿈꾸시는 분들은 갑작스럽게 회사나 팀 내에서 구조조정이 일어나서 팀을 옮기게 된다거나 아니면은 회사에서 내가 원치 않게 나가게 될 수도 있고, 회사에서 기존에 진행해 오던 사업의 방향이 완전히 다르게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내가 그동안 이러한 직군에 취업을 하기 위해 최대한 스펙을 다 쌓아왔는데 갑자기 그 해당 직군이 아닌 다른 직군으로 취업을 고려를 하게 될 상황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이거는 나의 관심사가 바뀌어서 라기보다는 하늘에서 낙뢰가 떨어지는 것처럼 내가 원치 않았는데 외부 상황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내가 플랜 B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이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반기에 이직운과 취업운이 나의 예상과 다르게 흘러가는 모습을 보고 나쁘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지만, 이것은 곧 새롭게 재정비할 수 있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것을 알리는 것이기도 하니까요. 당장 변화하는 거에 초점을 두지 말고 향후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것에 초점을 두면은 조금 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4번 분들을 보면은 능력도 있고 현재 직장에서 완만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사람으로 보이거든요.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이면은 남들이 다 하는 그런 취업 준비들이 있잖아요. 영어 점수, 자격증, 외부 활동, 학점 등 모든 걸 다 고루고루 다 챙겨놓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한 상황에서 하반기에 갑작스러운 변화는 4번분들에게 굉장한 큰 스트레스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데요. 타로카드는 이러한 과정에서 현재 4번분들이 느끼고 있는 안정감, 그리고 풍족함, 이런 것들이 현재에 안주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향후 갑작스러운 현실 변화에 받아들이기 힘든 상황이다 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4번 분들의 하반기 취업과 이직은 새로운 전략을 짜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하반기 공채 시즌만 노릴 것이 아니라 인맥으로 들어오는 자리일 수 있고, 또는 지금 회사 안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한 부서로 이동을 하라는 제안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은 부업 같은 새로운 루트가 열릴 가능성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내가 준비하고 있는 것만 바라보지 말고 올해 하반기에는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새로운 전략, plan B, plan C까지 고민을 해보시고 이러한 변화가 들어왔을 때 당황하지 않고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게 좋다라고 카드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4번 분들에게 주는 조언 카드는 4번 분들의 일이 계획대로 진행이 되든 안 되든 4번 분들은 이 사회 안에서 꼭 필요한 퍼즐 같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4번 분들이 갖고 계시는 출중한 능력이라던가 준비성을 항상 갖고 계시는 게 향후 4번 분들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자신감을 높이는 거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예상과 다르게 큰 변화가 일어나도 현재 4번 분들은 탄탄한 기반이 있고 경험도 많으시고 실력도 겸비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에 대한 프라이드만 잘 갖고 계시면은 어떤 상황이 와도 잘 헤쳐나갈 수 있다 라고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4번 카드를 골라주신 분들은 비록 하반기에 예상치 못하게 내가 원하는 것과는 다르게 취업과 이직의 방향성이 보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결국에 이것 또한 4번 분들을 성장시키고 필요로 하는 곳에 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4번 카드 리딩은 마치겠고요. 하반기에도 좋은 소식 기다리고 있겠습니다.